안녕하십니까, 일칠칠입니다. 와, 드디어 청량리 도착했는데 주차가 shut the fuck. 근데 정말 우연치 않게 노량진에서 물건 떼가는 상인분 만나갖고.
나는 얼굴 안 보여.
알았어요. Let's go! 갑시다. 와, 근데 청량리 수산시장 규모가 노량진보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와,
옛날에 여가 더 컸지.
여기 신건물 들어오기 전에 더 컸죠.
옛날에 여가 더
내가 일로 들어갔다가 아이고 주차를 못해갖고 아, 빠져나오는 데만 한 이십 분 걸리고 또 절로 들어갔다가 또 한 삼십 분 잡아먹고.
저길 들어갔다고?
무조건 청량리 올 때는요 여러분들 주차를 꼭 여기 상가에 있는 곳에다가, 예, 여기다가 주차를 하시고 편안하게 이제 보도로 걸어오시는 게 제일 현명합니다.
여기 이런 데 많아. 여기 보도에 주차장 있으니까.
저처럼 도매시장 보인다고 직진했다가 <laughs> 바로 그냥. 아, 근데 진짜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유동인구가. 아니 물건 갖다 놓고 팔면 나갔어 진짜로. 야, 야 진짜 시장만 난다, 시장만 나. 와, 이게 재래시장이지. 또 인심도 후합니다 여러분들. 와, 저기 현수막도 걸어놨네. 오구수산. <laughs> 오구수산 산지 직송 도소매.
여기 통닭튀김은 맛있어.
아, 이따가 통닭도 하나 싸갈까? 아, 여기네. 아, 오, 와, 오구수산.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아유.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와, 아니, 아니, 근데 여기 제가 아는 얼굴이 한 명도 없는데 광성이 형은 어디로 도망가고 나만 여기로 오라고. 어, 뭐야? 아, 여기시네. 아, 한참 찾았네. 와, 직원분들 엄청 많네. 아이고, 안녕. 어떻게 왔어? 아하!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오징어 어떻게 팔아요, 이거?
여섯 마리 만 원씩.
여섯 마리 만 원?
네. 원래 원래 다섯 개거든요. 오늘 행사 행사 가지고 한 마리 더 가지고 여섯 마리에 만 원.
한 마리 더. 아, 진짜 싸게 파시긴 파시네. 아니, 여기는 근데 지금 판매를 어떻게 하는지 간략하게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오늘은 전복하고 오징어 위주로.
전복하고 오징어 위주로.
시세보다 훨씬 쌉니다.
낙지가 저기 얼마야, 얼마예요?
원래가 한 마리 만 원짜리거든요. 근데 제가, 제가 지금 두 마리 만 오천 원 팔고 있거든요.
한 마리 만 원. 어, 저거 국산이에요?
예. 아니요. 이거는 이제, 아니, 아니, 낙지는 지금 다 국산이고, 나머지는 다 국산이에요.
차이나? 어. 그 제가 광성이 형하고 약속을 하고 왔거든요. 전복을 사시면 무조건 두 마리, 세 마리 더 넣어주라고 광성이 형이 저한테 얘기를 해줬어요. 여기 오신 손님들은 전복 사시면 무조건 두 마리, 세 마리 더. 예, 오늘은 어차피 오픈빨이니까 처음에 오신 분들은 무조건 두 마리, 세 마리씩 서비스로. 괜찮죠?
아, 예.
오케이. 아, 예. 전복은 어떻게 팔아요, 근데?
전복은 저기 여섯 마리 만 원씩 팔고 있어요. 네 마리 원래 만 오천 원.
행사를 위해서 그래.
예, 이런 거 먹어야 돼, 이런 거. 엄마, 엄마 이런 거 먹어야 돼요.
이만한 전복, 진짜 손바닥만한 전복을 한 마리 더! 일곱 마리씩 드릴게요. 일곱 마리씩.
행사, 행사, 행사. 자, 다섯 개 만 원짜리 이제 오늘 한 마리 더. 야, 돈 그대로 만 원에 만 원만 주세요.
한국 분 아니세요?
예, 아닙니다.
어디 어디?
저 베트남이요.
아, 어, 근데 한국말 너무 잘하시네. 이렇게 허연 거는 더 싸게 주나요?
자, 아, 이거는 아, 한 시간 전에 매운 거라 이거 바람에 맞으면 색깔 떨어지십니다.
예. 예. 아, 트레이닝 제대로 받으셨구나.
그런 이유 있습니다. 네, 이게 이거는 금방 꺼낸 거고 초콜릿 색깔.
오케이. 예.
얘는 한 시간 전에 꺼낸 거라 예, 바람에 맞으면 색깔이 변합니다.
한 시간 전에 꺼낸 거라 바람 맞으면, 오, 맞아요.
네, 근데 맛있는 그, 아, 저 이제 육 년째예요.
아, 수산업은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어, 역시 노하우가 있으시구나.
자, 어서요. 자.
예. 갈치 한 마리가 만 원이 이게 실화, 실화예요?
여섯 마리짜리 일곱 마리 만 원.
갈치 한 마리가 만 원이에요, 진짜? 요게 삼지, 삼지짜리인데 이거 냉동이에요? 생물인데 이렇게 싸요?
자, 오늘
아니 근데 갈치가 이게 한 마리에 만 원이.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횟감인데? 근데 확실히 아직 방송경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뭘 이렇게 저렴하게 박살내지 못할 것 같아요. 판매하시는 분들이 판매가를 다 측정해 놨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가 재래시장 탐방을 하기 위해서 이제 놀러 왔는데, 아무튼 저희는 여기서 조금 더 놀다가 주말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칠칠이었습니다.
구독자인데 악수 한 번만.
어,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다이 구독자입니다. 이거 아까 와서 사갖고 왔어.
아이고, 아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방송 보고 와가지고 아까 다녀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아유, 역시 여기 주민이세요?
아니요, 저 저희 저희 광진구 쪽에 하는데 이거 그렇게 멀진 않아요.
아, 광진구 쪽은 좀 가깝네.
방송 보고.
저는 지금 봄빛병원에서 왔습니다. 아, 아니요, 예, 예.
이건 첫 번째 레슨. 좋은 건 너만 알게.
또 찾으십시오.
전복이 한 마리 더.
잠깐만 나가서 좀 쉬었다 올까? 아니면 여기 말고 이제 한번 딴 데 가보자.
그래, 한번 투어 해봐.
어, 투어 해보자. 현수야,
뭐지?
안 헤맸어?
네?
안 헤맸어?
저 바로 바로 앞에 떨어지던데요?
아, 나는 여기 엄청 커.
근데 여기 생각보다 크네요, 사장님.
사람도 엄청 많고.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일단 뭐 좀 먹고 시작할까?
네.
나도 아직 점심을 못 먹어서. 원래 이 재래시장에 놀러오는 재미가, 아, 나 무늬만 건달인데 나 무늬 오징어 파는 줄 알았네. <laughs> 나, 어, 무늬?
직업병이다, 직업병.
아, 근데 시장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어마어마하게 커요. 아마 저처럼 초행길에 오시는 분들은 어디가 어딘지 찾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둘러봅시다. 와, 인파 봐. 와, 절로 가보자. 인파 있는 쪽으로 가보자. 이게 시장이지. 이게 시장이야. 노량진은 시장이란 단어를 빼야 돼. 노량진 백화점이야. 이게 시장이지.
와. 근데 진짜 그 말이 틀린 게 없다. 사람이 인테리어라는 말이 틀린 게 없어. 너무 예쁘지 않냐?
칠천 원. 레드케이 오천 원.
여기 오징어 네 마리 만 원.
여기 네 마리 만 원이야.
네 마리에 만 원!
전복 열 마리 이만 원.
아, 너무 열 마리야! 아까 물건이나 이제 장사는 확실히 오구수산이 나은데 자리가,
여기는 한마디로 자릿세 같다.
그치?
어, 여기는 뭔가 자릿세 같다.
여기는 여기는 자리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 하는 것 같아. 아니 여기 예.
청년몰 한번 가볼까?
청년몰 푸드코트? 밥 먹고 네 시인데 과연 이제 얼마나 파셨을까 한번 확인하고 저희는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야.
다 팔았어요?
어, 예, 이거만 다예요. 이제 끝나요, 이제.
많이 팔았네요?
네, 이제 밑에가 없어요. 이제 다 팽막 찍고 이거만 남았습니다.
이야.
얘는 좀 한 시간, 두 시간만 끝나요.
와. 근데 저희가 한 바퀴 돌고 왔는데 여기가 제일 싸게 팔아요.
네네. 어쩐지 중님이 이리 왔다가 가다가 다시 와요. 중님도.
음. 아니 먹고 왔어요 저희. 푸드코트 가갖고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야, 여섯 마리 만 원 드리겠습니다.
근데 저기가 확실히 인파가, 저기가 메인 상권이거든요.
그렇죠. 저기가 지금
똑같이 이렇게 하는데 저기는 사람이 바글바글하고 더 비싸게 파는데도 더 많이 나와요.
거기 들어가고 싶네요.
아, 저기는 제가 봤을 때 권리금 한 사억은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지 않을까요?
그쵸? 근데 안 아까울 것 같아. 저기는 원체 사람이 많으니까. 근데 진짜로 딴 데 둘러봐도 여기가 장사 제일 재밌게 해요. 저 여성분 같은 직원분이 없어요. 진짜로. 우리 사장님이 노량진에서 더 저렴하게 물건 사가서 여기서 더 싸게 팔아야 되겠네요. 오구수산 번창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여러분들 사람이 인테리, 인테리어다. 진짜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인파 속에서 걸어다니다 보니까 노량진 수산시장이 더 좋은 시설이, 시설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인파가 와준다면 더 아름다울 것 같거든요. 아니 솔직히 지금 이 재래시장이 규모도 크고 인파도 많은데 사람 냄새가 많이 나요. 그러다 보니까 안 사고 싶어도 사게 되고 이런 게 좀 재래시장의 꽃이 아닐까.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을 못 자고 나와가지고 죽겠어요. 아무튼 토요일 정말 저희가 잠 안 자고 청량리로 와봤는데 너무 보람이 있었고, 청량리 오고수산도 많이 많이 이제 사랑해 주시고 노량진 수산시장도 많이 방문해 주십시오. 청량리 시장이 너무 부럽습니다. 네, 정말 너무 부러워요. 이런 인파 속에서 장사한다면 진짜 하루도 안 쉬고 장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많이 많이 방문해 주십시오. 일칠칠이었습니다.